엑스알엘 썰 영어 연구소의 레알 잉글리시. 영어 교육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? 그동안 우리는 영어의 기술적인 부분만을 익히는 수준에 머물렀습니다. 이것은 실제 운전해보지 않고 자동차의 이론만 공부한 것과 같습니다. 문제는 실전 경험입니다. 유학, 왜 모두들 떠나야 하는 걸까요? 유학이야말로 우리의 정서와 언어가 아닌 영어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. 이제 브이알로 떠나십시오. 브이알로 떠나는 유학은 착용과 동시에 여러분을 미국의 동부대학으로 모실 것입니다. 영어권 국가 오 개국의 오십여 대학의 도시들, 떠나보지 못한 새로운 환경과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많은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브이알을 이용하여 바로 유학을 떠나실 수 있습니다. 그들의 정서와 문화를 알아가면서 모국어와 같은 발음과 실제 쓰이는 영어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레알 잉글리시는 레알 영어 백과사전, 레알 줌 잉글리시, 레알 일 분 유학을 반복하여 트레이닝함으로써 영어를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. 레알 잉글리시의 일 분 유학을 통해 배우는 역사, 커리큘럼을 물론 대학에서 이루어지는 대화와 상황을 통해 직접 영어를 체험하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엑스알피의 레알 잉글리시, 여러분을 간편하게 유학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. 레알 잉글리시.